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십일 장 팔 절부터 십팔 절까지입니다. 사도행전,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십일 장 팔 절부터 십팔 절 저관절씩 교대로 봉독합니다. 내가 이르되 주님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거나 깨끗하지 아니한 것은 결코 내 입에 들어간 일이 없나이다 하니,
또 하늘로부터 두 번째 소리 있어 내게 이르되 하나님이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고 하지 말라 하더라.
이런 일이 세 번 있은 후에 모든 것이 다시 하늘로 끌려 올라가더라.
마침 세 사람이 내가 유숙한 집 앞에 서 있으니 가이사랴에서 내게로 보낸 사람이라.
성령이 내게 명하사 아무 의심 말고 함께 가라 하시매 이 여섯 형제도 나와 함께 가서 그 사람의 집에 들어가니,
그가 우리에게 말하기를 천사가 내 집에 서서 말하되 내가 사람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그가 너와 네 온 집이 구원받을 말씀을 네게 이르리라 함을 보았다 하거늘,
내가 말을 시작할 때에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시기를 처음 우리에게 하신 것과 같이 하는지라.
내가 주의 말씀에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신 것이 생각났노라.
그런즉 하나님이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주신 것과 같은 선물을 그들에게도 주셨으니 내가 누구이기에 하나님을 능히 막겠느냐 하더라.
다 같이 그들이 이 말을 듣고 잠잠하여 하나님께,
그들이 이 말을 듣고 잠잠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도다 하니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방인을. 아멘. 여러분 지금 이제 고넬료 집안에서 설교한 베드로의 이야기가 쭉 나와요. 근데 지난주 고넬료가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이 베드로가 주변에 인근에 있으니까 청해서 말씀을 들어라. 그래서 이제 그렇게 했어요. 베드로도 기도하는 중에 환상을 보여주시고 하나님 가라. 그래서 왔고. 근데 베드로가 들어서니까 고넬료 이방인의 그 백부장의 집에 들어서니까 고넬료가 엎드려 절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러 온 베드로에게. 여러분 신분을 따지면 고넬료가 훨씬 더 위에 있어요. 그런데도 엎드려 절을 해요. 그리고 베드로가 그렇게 말합니다. 왜 나를 불렀냐? 어떻게 해서 이렇게 나를 불렀냐? 그러니까 고넬료가 그래요. 하나님께서 당신을 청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고 그랬다. 그래서 우리가 당신을 통해서 우리에게 들려주실 하나님 말씀을 듣기 위하여 우리가 다 하나님 앞에 있나이다.
베드로 당신 앞에 있는 게 아니고 우리가 당신을 통해서 주실 하나님 말씀을 듣기 위해서 우리가 지금 하나님 앞에 있습니다. 여러분, 예배 드리는 자의 자세, 설교 말씀을 듣는 자의 태도가 이거예요. 하나님 앞에 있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말씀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느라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있는 거예요. 이런 태도와 자세로 예배 드릴 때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부어주시고 말씀 듣는 중에 성령도 임하고 응답도 기적도 임하는 줄로 믿습니다. 제가 지금 하나님 앞에 있습니다. 한번 해볼까요? 제가 지금 하나님 앞에 있습니다. 예, 정신 차리고 하나님 앞에 있음을 깨닫고 예배드리고 말씀을 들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지난주 베드로가 하나님의 환상 가운데 말씀하셔서 이방인 고넬료의 집에 가서 설교도 하고 여섯 명이 가가지고 밥도 먹고 그랬어요. 그 소문이 났어요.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니까 이 절에 보면 할례자들이, 할례받은 유대인, 정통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는 믿지만 유대인들이에요. 그리고 그들은 구원은 우리 유대인에게만 있다. 이스라엘 외에는 구원을 주지 않았다. 할례 받아야 천국 간다. 예수 믿어도 할례 받아야 천국 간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베드로를 막 비난하고 힐난을 하는 거예요. 왜 이방인의 집에 가서 설교하고 밥을 먹었냐 그 말이에요. 왜 그랬냐 그러면서 막 베드로에게 막 따지고 드는 거예요. 그때 베드로가요, 아주 흥분하지 않고 차분차분 설교, 설명을 해줘요. 하나님이 하셨다. 어? 하나님이 성령을 부어주셨다. 내가 누구간데 하나님이 하신 일을 막을 수 있겠냐. 여러분, 그랬더니 그렇게 막 비난하고 힐난하고 막 소리 지르던 사람들이 잠잠해져요. 왜? 하나님의 뜻이 분명하고 하나님의 일하심이 분명하니까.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요. 여러분, 제가 우리 교역자들한테요, 왜? 라는 말 하지 말라고 그래요. 왜 교회 안 나왔어요? 왜 지난주 빠졌어요? 왜? 이거 기분 나쁘거든요. 실제로 한 가정이 여기, 여기서 롯데리아인가 했던 분인데 우리 교구장들이 매주 안 나오면 가서 왜 안 나왔습니까? 왜 지난주? 기분 나쁘다고. 왜 나를 관리하냐? 어? 그분 얘기예요. 왜 나를 관리합니까? 기분 나빠. 그래서 교회 안 나오고 딴 데로 갔어. 왜? 그래서 제가 그때부터 왜라는 말 하지 말고 어떻게 빠지셨습니까? 어떻게? 예.
조는 사람한테도 왜 졸입니까 예배 시간에? 그런 기분 나빠요. 어떻게 졸게 됐습니까? 그러면 지난 밤 잠을 못 자서 그랬습니다. 그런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절대로 왜라는 말 함부로 하지 마세요. 누구한테. 이거는 윽박지르고 추궁하고 이러는 거거든요. 추궁하고. 그러니까 그러지 말고 어떻게 됐습니까? 이렇게 물어보세요. 여러분 베드로는요, 이 신적인, 어떻게 보면 신적인 존재, 예루살렘교회 기둥입니다. 여러분 캐톨릭에서는요, 이 로마 교황 초대 교황이라고 말합니다. 베드로를 초대 교황. 여러분 이 카톨릭 신자들은요, 교황을 대할 때 거의 뭐 하나님 대하듯이 합니다. 교황 무오설이라는 게 있어요. 교황의 말은 오류가 없어요. 성경하고 동등해. 신인데, 아니 사람인데 신 같은 존재. 여러분 초대교회 베드로가 그랬단 말이에요. 그런데도 막 이들이 막 어? 힐난하고 비난하고, 그 정도로 유대인들의 그런 어떤 선민사상, 우리만 구원받는다, 율법 지키고 할례 받아야 구원받는다, 이게 아주 그들에게 쩔어 있는 거예요. 근데 베드로가 차분차분하게 이렇게 설명을 해주니까 그들이 아, 하나님이 이방인에게도 구원 얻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구나, 구원의 선물을 주셨구나, 그리고 잠잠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렸다는 말이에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여러분 내게 주시는 말씀이고 지금 내가 하나님 앞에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말씀 들을 때 하나님의 큰 은혜를 주실 겁니다. 아멘. 십오 절 십육 절 한번 볼까요? 십오 절 십육 절 두 절 시작. 내가, 성령이 그들에게
내가 말을 시작할 때에 임하시기를 처음 우리에게 하신 것과 같이 하는지라. 내가 주의 말씀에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신 것이 생각났노라.
베드로가 그러는 거예요. 내가 설교하는데, 내가 말씀을 전하는데 성령이 막 위에서 임했다. 그때 딱 생각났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예전에 야, 세례 요한은 물로 세례를 줘. 그러나 너희는 나중에 성령으로 세례받을 거야. 내가 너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줄 거야. 이게 딱 생각났다는 거예요. 생각 속에 성령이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이 하신 거다. 여러분, 이들이 베드로도 그렇고 고넬료도 그렇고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의 환상도 보여주셨고 천사도 보내주셨고 하나님의 음성도 들려주셨어요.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요. 아멘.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이 예, 보여주세요. 아멘. 기도 안 하는 사람은 이런 것도 없는 거죠.
그러나 또 말씀을 듣는 중에, 설교를 듣는 중에 성령이 임해요. 아멘. 그리고 설교를 듣는 중에 하나님이 성령으로 깨닫게도 하시고 생각나게도 하시고 감동도 주시고 응답도 주시고 때로는 기적도 주시는 거예요. 아멘. 설교 말씀 듣는 중에, 설교 말씀 듣는 중에. 그래서 이 고넬료 가정, 고넬료처럼 설교 시간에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이 지금 제게 주시는 말씀을 듣기 위해 제가 하나님 앞에 있나이다, 이렇게 여러분 드려야 돼. 제가 늘 그러잖아요. 생각하며 들어라. 생각 속에 성령이 임한다. 생각 속에 성령이 말씀하신다. 생각하며 왜 하나님이 저 말씀을 내게 주셨는가? 그럼 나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게 생각하며 들으면 졸릴 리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설교 시간에 조는 분은요, 테레비 보듯이 연속극 보듯이 아무 생각 없이 보는 거예요. 그럼 졸리지요. 그러면 시간도 안 가. 여러분, 설교 시간에 하나님의 역사예요. 성령이 역사예요. 아멘. 이 설, 성경 말씀은 여러분 베드로가 기록했고 바울이 기록했고 모세가 기록했고 요한이 기록했지만 성령께서 감동을 줘서 베드로야 기록해라, 바울아 기록해라, 그들에게 성령의 감동을 줘서 기록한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저자는 원래 저자는 성령이란 말이에요. 성령. 성령이 쓰게 하셨어요. 아멘. 그러니까 설교 말씀을, 성경을 읽을 때, 설교를 전할 때, 설교 말씀을 들을 때 성령이 도와주세요. 성령이 임해요. 아멘. 성령이 역사해요. 아멘. 여러분, 우리 한국교회가 지금 뭐 다 부흥도 안 되고 어렵다고 그러잖아요. 뭐가 어렵냐? 제일 문제가 뭐냐? 제일 큰 문제가 뭐냐? 저는 설교 시간에 조는 게 제일 큰 문제예요. 하나님 말씀을 하나님 말씀으로 듣질 않아요. 그러니까 졸아. 조는 순서가 교회 오래 다닌 사람부터 졸아. 장로님, 권사님들부터 졸아. 여러분은 우리 교회만 다녔던 분들이 많으니까 잘 모를 거예요. 근데 제가 안식년 안식달에 다른 교회 가봤잖아요. 너무 졸아요. 너무 졸아. 제가 언제 한번 얘기했을 거예요. 제주도에서 제일 큰 교회를 갔더니 장로님석이 여기 있어요. 열, 열 명 정도가 맨 앞에 있어요. 한 열 명 정도 장로님이 앉았는데 정확하게 반이 졸아. 다섯 명 장로님이 졸아요. 근데 한 분은 아예 책상에다 앞에다 이걸 대고 자. 장로님이. 그래서 제가 예배 드리면서 이렇게 세봤어. 대충 오십 퍼센트가 졸아. 졸든지 자.
그러니 하나님이 그 예배를 받으시겠어요? 그 말씀 듣는 중에 성령이 역사하겠어요? 우리 교회 오셔서 설교하는 그런 목사님들은요, 신기하다는 거야. 안 존다고 아무도. 실제는 한두 명은 졸아요. 나도 알아. 그 사람들 나 알아. 근데 안 졸아야지. 여러분, 하나님 말씀하시는데, 하나님 말씀을 듣는데 존다는 게 뭐예요? 여러분, 이런 우리가 신앙생활의 체험은요, 기도 시간, 말씀 시간에 거의 다 와요. 그러니까 이 말씀 시간에 말씀이 응답이 되고 말씀이 기적이 되도록, 아멘. 하나님이 지금 내게 주시는 말씀으로 생각하며 들으세요. 아멘. 말씀을 듣는 중에 하나님이 깨닫게 하시는 거, 떠오르게 하시는 거, 하나님이 또 이 말씀하시는 걸 여러분 들을 수 있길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하는 대로 그대로 순종하고 나아가면 거기에 하나님 책임지는 거예요. 책임지시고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아멘. 두 번째 십칠 절, 십칠 절 보세요. 다 같이 십육 절, 십칠 절, 십육 절부터 시작. 내가 주의 말씀에 요한은
내가 주의 말씀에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신 것이 생각났노라. 그런즉 하나님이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주신 것과 같은 선물을 그들에게도 주셨으니 내가 누구이기에 하나님을 능히 막겠느냐 하더라.
베드로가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셨다. 하나님이 일하셨다. 하나님의 뜻이다. 내가 어떻게, 내가 누구간데 하나님의 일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막겠느냐. 어? 난들 이방인의 집에 가서 설교하고 싶겠냐. 제가 얘기했잖아요, 여러분. 유대인이 이방인의 집에 들어가서 밥 먹고 설교하고 이러는 거는요, 제가 대전에서 제일 큰 저 보문사 가가지고 설교하고 이 그 저기 밝은 분들이랑 밥 먹는 거나 비슷해요. 그러면 틀림없이 그럴 거 아니야. 우리 목사님은 왜 절에 가가지고 같이 밥 먹고 설교하고 그러냐 그럴 거예요. 근데 저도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이 환상을 보여주며 아주 빛나는 분들 몇 분을 보여주면서 거기 가서 설교해라. 아, 그럼 가야지. 전들 가고 싶겠어요? 절에 가서 설교하고 싶겠냐고. 근데 하나님이 기도하는 중에 가라. 그럼 가야지. 예? 그러니까 여러분, 자초지종도 듣지도 않고 그냥 그 이방인 집에 설교하러 갔다 밥 먹었다 소리만 듣고 막 비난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베드로 말하는 핵심은 그거예요. 하나님이 하셨다. 하나님의 뜻이다.
어? 여러분, 그랬더니 그 비난하고 힐난하고 막 소리 지르고 막 그렇게 추궁하고 몰아붙였던 유대인들이 잠잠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 분명하면, 여러분 이게 하나님이 일하심이 분명하면 잠잠하십시오. 그 하나님께 영광 돌리십시오. 아멘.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의 모든 결단, 선택, 결정의 기준이 뭐냐? 하나님의 뜻이냐 아니냐. 이거여야 돼요. 내 유익이냐 아니냐, 내가 손해보냐, 내가 뭐 생기냐 아니냐, 그런 거 하면 안 돼요. 하나님의 뜻이냐, 이게 성경적이냐, 하나님이 기뻐하는 거냐, 마귀가 기뻐하는 거냐. 여러분, 그럴 때 그 다음은 그대로 순종하고 결정하고 그러면 하나님이 책임지는 거예요. 따라해 보세요. 하나님의 뜻. 언제나 그거 가족끼리도 이게 하나님의 뜻인가? 이렇게 상의해보고 결정하십시오. 오늘 집사님, 권사님들 되신 분들 마찬가지고, 지난주에 제가 굉장히 이제 많은 일이, 중요한 일들이 있었어요. 연회적으로도 막. 근데 참 잘 됐어요. 그래서 너무너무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 근데 그 중에 하나가 제가 육백사십 교회를 지금 섬기고 또 거기 천 명이 넘는 목회자들을 제가 그분들을 사실은 다 인사이동 칠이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근데 한 교회에서 한 오백 명 되는 교회에서 몇 년 동안 갈등이 있었어요. 그게 막 지금 막 그 갈등이 막 이게 목사님 파, 장로님 파 이래가지고 막 이게 막 부딪히기 직전 일부는 막 부딪히고, 이분들이 이쪽에서도 저를 찾아오고 전화하고 이쪽에서도 저를 찾아오고 전화하고 그냥 상대방이 잘못했다고 그냥 비난하고 막 이러는 거예요. 여러분, 잠이 안 와, 그 생각만 하면. 교회가 막 깨지고 막 어려울 것 같고 수많은 성도들이 떠날 것 같으면, 감독이 되기 전에는 니들 교회 그냥 그러고 남의 교회 그러고 마음은 아파도 그랬는데 이제는 감독이 되니까 아 이게요, 잠자다가 깨면은 그 교회 생각에 잠이 안 와요. 몇 시간이고 막. 근데 그분들은 뭐냐, 감독님이 우리 편에 서가지고 저쪽을 다 내보내달라는 거예요. 이쪽도 감독님이 우리 편에 서서 저쪽 잘못했다고 판결해달라는 거예요. 그러면 교회는 박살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두 분들이 몰려올 때마다 한결같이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뭔가 찾아라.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발견해라. 교회를 살리는 길이 뭔가? 교회가 우선이어야 된다. 교회를 살려야 된다. 나는 교회를 살리기 위해서 법대로 할 거고, 나는 하나님의 뜻을 분명하게 나는 깨달았으니까 그대로 할 거다. 여러분, 감사하게 지난주에 두 그 그렇게 막 극렬하게 막 그랬던 분들이 합의를 했어요. 교회를 살리기로, 그래 하나님의 뜻을 쫓기로, 교회를 살리기로. 그래갖고 제가 그냥 몇 달 동안 고민하고 막 이랬던 것도 해결이 됐어요. 하나님의 뜻. 그래서 저는 그분들에게 감사해요. 응? 자기들의 감정대로, 자기들의 어떤 욕심대로 안 하고 저의 뜻에 따라줘서 이 교회를 살리고 더 이상 교회가 어려움 당하지 않기로, 그렇게 해서 전 너무 감사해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교회 안에서든 우리 여러분의 사업도 마찬가지고 여러분 가정도 자녀들의 문제도 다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결정의, 결단의, 선택의 기준이 어떻게 하면 돈 많이 벌고 이러면 큰일 나요. 하나님의 뜻이냐? 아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냐? 네, 하나님을. 둘이 막 예, 예, 전투력이 불타갖고 막 둘이 막 부딪혀가지고 막 서로를 힘으로 몰아내려고 막, 여러분 그럴 때 제가 그랬어요. 그래, 그러면 누가 좋아하겠냐? 마귀가 제일 좋아하지. 그럼 당신들은 마귀의 도구야. 마귀에게 쓰임받는 거지. 여러분, 모든 싸움과 분쟁의 뒤에는 마귀가 있어요. 아멘. 모든 교회 안에, 여러분 소그룹 안에 모든 분쟁, 그러니까 저 사람이 백 퍼센트 잘못했고 나는 빵 하나도 잘못 안 했고 그런 건 없어요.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언제나 하나님의 뜻이 뭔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게 뭔가, 그대로 여러분 내가 지금 억울하고 내 마음에 안 들어도요 그대로 순종하고 나가면 하나님이 도와주세요. 하나님이 축복하세요. 아멘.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합시다. 아멘. 따라해보세요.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자. 아멘. 어, 이제 마지막 십팔 절을 보세요. 십팔 절 다 같이 시작. 그들이
그들이 이 말을 듣고 잠잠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도다 하니라.
여러분 이 말이 참 중요한 말이에요. 생명 얻을 회개, 생명 얻는 회개. 따라해보세요. 생명 얻는 회개.
회개를 해야 생명을 얻는데, 예수님이 처음 복음을 전하면서 하시는 말씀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자격은 회개라는 거예요. 회개. 돌이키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알지만 우리는 회개를 말로만 그리고 마음으로 뉘우치는 걸 회개라고 생각하는데 진정한 회개는 돌이키는 거예요. 고치고 그 죄의 자리에서 떠나는 거거든요. 이게 생명을 얻는 거다. 제가 이번 이일 날 우리 목원대학교 총장이야 모든 교수들, 교직원들이 있는 데서 설교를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 어떤 말씀을 전할까요? 그렇게 제가 기도를 하는데 누가복음 십오 장의 탕자의 비유 자꾸 생각나게 하세요. 여러분 거기 그 신학대학 교수들은 다 목사들이고 교수님들 중에 장로님들도 많고 다 예수 믿는 분들이에요. 거기 가서 하나님이 탕자의 비유 그걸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전했어요. 지금 여러분 사립대가 학력 인구가 줄어들어 가지고 참 어려워요. 지방 사립대들은요, 이게 미달되는 과가 많아요. 교직원은 막 수백 명 월급 줘야 되고, 그러니까 막 학총장이야 교수들이 지금 어려워요. 그리고 막 여러 가지 살아남기 위해서 막 대책을 세우고. 근데 아마도 하나님은 총장이야 모든 교수, 교직원들이 예수 믿는 학교답게 회개하고 돌아오라는 말씀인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여러분 보세요. 탕자가 아버지 집을 떠나서 유언받아서 여러분 허랑방탕하다가 안 돼서 나중엔 돼지우리 갔잖아요. 돼지우리. 돼지 먹는 쥐엄 열매도 배를 못 채웠어요. 그때 우리 아버지 집은 먹는 게 많은데 품꾼들도 배불리 먹는데 내가 아버지한테 가서 아버지 내가 죄를 져서 아들이라고는 내가 차마 양심상 못하겠지만 나를 그냥 품꾼의 하나로 종의 하나로 나를 써주시오, 써주세요. 우리 아버지는 나를 받아줄 것이고 거기는 종들도 배불리 먹을 거다. 내가 돼지우리에서 이 더러운 돼지우리에서 쥐엄 열매 이젠 안 먹어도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돌이켜서 돼지우리에서 냄새나는 옷, 신발도 밑창도 다 떨어진 그런 몸으로 돌아왔어요. 그걸 보고 아버지가 멀리서 보고 달려나가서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막 끌어안고 옷 벗겨 입고 목욕시켜서 새 옷을 입히고 가락지를 끼워서 아들의 지위를 회복시켜주고, 어? 다 용서와 회복이 일어났어요. 돌이켜서 왔을 때 돼지우리에서 그냥 앉아가지고 잘못했어요 아버지, 하나님 잘못했어요, 아무 소용없어요.
돼지우리에서 박차나와 그 죄, 죄의 그 돼지우리에서 박차고 나와서 아버지께로 돌아왔을 때 용서와 회복이 일어났어요. 아멘. 우리는 그냥 회개라는 게 그 돼지우리에서 있는 거예요. 그냥 그러면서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안 할게요. 그리고 또 어? 그 돼지우리에서 또 어? 그 거기서 여러분 돼지하고 싸우면서 있는 거예요. 그건 회개가 아니라는 거예요. 돌이켜서 아버지께로 돌아올 때 그때 용서와 회복이 일어납니다. 그래야 생명을 얻고 천국 백성이 된다. 여러분 그런 말씀이에요. 예전에 우리 교회 제가 전도사 때, 우리 교회 초기 때도 이 글 없는 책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글 없는 책 갖고 전도 많이 했는데 이쪽 한쪽 첫 페이지는 새카만 저기 검정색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 열면 이제 빨간색이에요. 또 하나 열면 하얀색. 그리고 또 하나 열면 황금색. 검정색은 뭐냐? 죄와 어둠과 지옥이에요. 우리의 모습이란 말이에요. 한 장 넘기면 빨간색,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피 흘려서 우리 죄를 대신 짊어지고 피 흘려 죽으신 거예요. 그 예수를 믿으면 그 피로 우리 죄를 다 하나님이 씻어주는 거예요. 한 장 넘기면 하얀색이에요. 그게 하나님이 우리를 깨끗하시고 의롭다고 인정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믿고 회개하면 여러분 깨끗하게 하나님이 하얗게 의롭다고 인정해 주는 줄 믿습니다. 한 장 더 넘기면 황금색, 천국 가는 거예요. 황금길인 천국 가는 거예요. 그거 갖고 전도를 했어요. 여러분 의외로 많은 아이들이 특히 아 예수 믿겠다 그러고 그래요. 모로코 우리 선교사가 그걸 가지고 가서 전도하고 모로코 사람들에게 그리고 전도해서 예수 믿겠다 그러고 하나씩 줬어요. 한 모로코 성도가 이제 예수를 잘 믿다가 이제 병이 나서 이제 죽게 됐어요. 그 부인이 천국 가라고, 당신 천국 간다고 그러면서 황금색 그거를 펴서 가슴에다 딱 이렇게 얹어줬어요. 당신 이제 천국 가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그때 이 죽어가던 사람이 아니라고, 지금 내게는 황금색이 필요한 게 아니라 이걸 넘겨서 빨간색, 나에게는 지금 예수님의 보혈이 필요하다고. 예수님의 보혈 때문에 내가 내 죄가 용서받았다고. 그러고서 이제 죽었어. 하늘나라 갔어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회개할 때, 참된 회개할 때, 돌이키는 회개를 할 때, 그럴 때 예수님의 보혈로 우리를 다 씻어주시고 우리가 생명을 얻고 천국 백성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제가 교육전도사로 섬겼을 때 우리 교회 권사님 한 분이 원양어선 큰 배를 타고 다니는 선장이었어요. 근데 이제 연세가 돼가지고 퇴직을 하고 돌아오셨어. 그래서 늘 교회를 함께 다니고 저희하고 청소도 잘하고 그랬는데, 이분이 어느 날 권사님인데 남자 권사님이 사십 일 금식 기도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전도사 때, 아, 금식 기도는 목사님들이나 하는 거지 그것도 사십 일이나. 그래서 물어봤어요. 권사님, 왜 사십 일 금식 기도를 해요? 그 딱 한마디, 회개하려고요. 회개하려고요. 그래서 아니, 회개는 그래 하루만 하지 무슨 사십 일 동안이나 금식 기도를 해요? 그랬더니 철저히 회개하려고요. 그래서 했어요. 사십 일 금식 기도를 권사님이. 여러분, 사실 우리가 만약에 우리가 지은 모든 죄를 하나님 앞에 정말로 진심으로 다 용서받기 위해서 회개한다면 우리 다 사십 일 금식해야 되지 않나요? 아니에요? 아니, 나는 조금밖에 안 져서 나는 한 끼만 해도 돼. 그런가요? 여러분, 우리의 모든 죄를 예수님이 대신 짊어지고 피 흘려 죽으셨단 말이에요. 내가 죽을 걸 죽으셨어요. 그러면 그 죄를 정말 깨닫고 다시는 그 죄로 돌아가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정말 간절하게 참회 기도를 하면서 그 죄로부터 돌이켜야 생명을 얻는 그게 회개란 말이에요. 아멘. 생명을 얻는 회개. 따라해보세요. 생명을 얻는 회개. 우리가 정말 생명을 얻는 회개, 다시는 그 길로 돌아가지 않고, 어? 하나님 앞에서 용서받고 회복되고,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생명 얻는 회개를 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